네, 안녕하세요. 봉생철학관의 지호아빠입니다. 아, 오늘은 어, 이진숙 어, 전 방통위원장님 어, 자동으로 면직이 된 어, 이준, 이진숙 방통위원장님, 대한민국 법치는 죽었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시고, 어, 마지막 어떻게 보면 뭐 퇴근길 어, 뭐 이렇게 사진이 찍힌 그런 기사가 어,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어, 마음에 들지 않는 인사가 있다면은 법을 바꿔서라도 어, 찍어내는 어, 이런 어, 좋지 못한 이런 관례가 생겼다. 정말 이렇게 말씀하시고, 어, 제가 어, 여러 가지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안 드려도 어, 이분의 어떤 어, 정말 억울함이라든지 어, 분통함이라든지 어, 이분의 정말 애석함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어, 그동안에 쭉 어, 이렇게 지켜보면서 다들 아셨을 거다라고 이렇게 어, 생각을 하, 하고 있겠습니다. 정말 말도 안 되는 어, 정말 이것이 실화인가라고 할 정도로 어, 정말 어떻게 보면은 법까지 갈아치우면서까지 어, 이렇게 어, 갔어야 되나라는 어, 그런 안타까운 생각이 듭니다. 우리가 그런 말을 합니다. 어, 항상 어, 선하게 좋게 어, 정말 어, 마, 마음을 잘 써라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데요. 제가 왜 이 말씀을 계속 드리냐면은 물론 뭐 선용기시라, 선용기심이라는 말도 있습니다. 네. 내가 마음을 잘 써야 모두가 행복하다. 어, 사회도 행복하고 나도 행복하고 모두가 행복해진다라고 하는 뜻인데, 어, 이 마음 속에는요, 어, 사람의 운명을 어, 결정짓는 그런 힘이 있습니다. 내가 마음을 잘 쓰지 못하면 거기에 따른 대가를 받을 것이다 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요. 어, 그리고 내가 마음을 어, 정말 옳은, 바른 어, 사람으로서 행해야 될 어, 그런 마음을 쓴다라면은 어, 거기에 따른 어, 복도 어, 따라올 것이다라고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어, 정말 저는 이 방통위원장님을 참 이렇게 방송에서 어, 이렇게 어, 뭐 여러 가지 어, 이런 화면에서 이렇게 비춰지는 모습들을 뵈면서 아, 참 정말 어, 남자로서 음, 정말 참 부끄럽다. 한 남자로서 부끄럽다라는 생각을 가졌습니다.
어, 백 명에, 어, 천 명에, 어, 만 명에, 어, 남자들보다 낫다. 제가 뭐 남자분들을 그렇다고 해서 폄훼해서 발, 발언을, 이런 발언을 드리는 건 아니지만은, 어, 물론 이분이 여성분이지만은, 어, 이 기계라든지, 어, 이 잘못된 부분에 대해서, 어, 정말 찝어내시고 목소리 높이시고 주장하시는 모습들을 뵈면서, 아, 정말 참 대단하시다. 어, 정말 우리가 그런 말도 하잖아요. 웬만한 남자들보다 낫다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우리가 뭐 견제도 하고 감시도 해, 해야 되고 뭐, 어, 이런 역할도 하지만은 미디어 역시도 마찬가지라는 겁니다. 네, 미디어 역시도 마찬가지고, 그렇지 않으면은, 어, 이 모든 것이 다 위태로울 수 있다라는 것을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본인들 할 일을 제대로 하지 않았을 때, 어, 이런 폐단들이 벌어지고요. 제가 이재명 씨 얘기를 여기에서 안 할 수가 없는데, 음, 잠시 후로 좀 밀어놓고요. 어, 이진숙 방통위원장님은 큰일을 하실 팔자입니다. 네, 이런 분들을 국힘당에서는 크게 쓰셔야 된다라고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어, 잘못된 부분들, 아니된 부분들, 어, 정말 누구 말 맞다나 땡깡 쓰고 우기고, 어, 정말 선전선동하고 하는 것들, 어, 이런 분들이 계셔야, 어, 정말 누구 말 말대로, 어, 비빌 수도 없을, 어, 그런 상황을 만들 수 있다라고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어, 정말 저는 제가 보기에는 이 지금 이 무시무시한 칼날 위에서도, 어, 이렇게까지, 음, 본인의 뜻을, 어, 이것이 맞다라고 생각해서 끝까지 밀고 갈 수 있는, 어, 이런 분이 있을까, 어, 라는, 어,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네, 뭐 물론 여러 뭐 이런 어떤 뭐 직책마다 뭐 어떤 여러 뭐 그런 부분들도 있겠지만은 뭐 아니면 안 입고 더럽고 치사해서 그만두는 경우도 있을 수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은, 음, 이분처럼, 음, 나의 임기는 아직 남아있다. 어, 나는 올바르고 공정한, 어, 일을 할 수 있다라고, 어, 자신에게 떳떳하게 밀고 갈 수 있는 사람이, 어, 몇 명이나 될까. 그리고 제가 이런 말씀은 안 드리려고 했었는데요. 제 주 어떻게 보면은, 어, 정말 뭐 손님이라고 하던 신도라고 하던, 어, 제가 이렇게 여성분들을 좀 어떻게 보면은, 어, 많이, 어, 만나고 이렇게, 어, 정말 상담도 이렇게 해드리고 또, 어, 많이 만나는, 어, 그런, 어, 직업군에 있, 있지만은 어, 사실은 여성분들이 더 의리가 있고, 어, 여성분들이 더, 어, 정말 이 함구를 하시고, 어, 지키시고, 어, 이러신 부분이, 어, 더 많은 것 같습니다. 네, 우리가 뭐 그래서 모계사회 뭐 이런 얘기도 하고 아직까지 그렇게 하는 곳도 있고, 우리 뭐 고려 때나 뭐 그 전에서부터 해가지고, 음, 그런 어떤 모계사회를, 어, 해서 내려왔는데 이게 괜히 그랬던 것이 아니구나라는, 어, 그런 생각도 해봅니다. 네. 어, 우리가 주역 계사전에 보면 그런 얘기가 있습니다. 어, 사람의 어떤 성품을 다스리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덕목이, 음, 경계하는 것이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게 무슨 뜻이냐. 내가 지금 뭐 말 그대로 뭐 높은 자리에 올라갔다, 내가 대통령이 됐다, 뭐가 됐다, 이럴, 이렇게, 어, 들떠 있고 어떤 뭐 휘둘러 보려고만 하고 이런다라면은 이건 폭망으로 가는 겁니다. 폭망으로. 어, 정말 위험은, 아, 내가 편안하고, 아, 내가 이제 됐다, 아, 대통령이 됐으니, 어, 나의 어떤 뭐 힘이, 어, 파워가, 어, 완력이, 어, 이런 게 아니라, 어, 자신을 경계하고 낮춰야 된다는 거죠. 네. 그리고 항상 위험은, 아, 됐네, 어, 좋네, 아, 편안하네 할 때 위험은 닥치는 겁니다. 네. 그러니 자기 세상 만난 것처럼, 물고기가 물 만난 것처럼, 아, 저렇게 정말 뭐 국무회의에서, 어, 회의를 거쳐가지고, 어, 이런 식의 어떤, 어, 사람을 면직시키고, 어, 물론 뭐 본인들 나름대로의 어떤 뭐 명분은 세워서 간다라고는 하겠지만은, 어, 그렇게 생각할 수 있는, 어, 분들이 얼마나 될지, 어, 좀 우려스럽고요. 그리고 우리가 멸망이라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멸망. 어, 정말 뭐 우리가 반정부 시위다, 뭐 아니면은 정말, 어, 우리가 여러 가지로 뭐 변란이 일어난다라고도 하고, 어, 그리고 또 어떤 시위, 시위라든지, 어, 이런 부분들이 잘 보존됐다고 있을 때, 편안하게 마음을 먹고 있을 때, 어, 항상 경계하고 위험을, 어, 항상 생각을 하고 잊지 말고 어떻게 잘 보존하려는 생각을 가지고, 어, 적을 만들지 말고 덕을 쌓고 이렇고 가야 되는데, 지금 그런 모습이 전혀 보이질 않는다는 겁니다. 전혀. 보이질 않는다는 거예요. 전혀. 이게 정말, 어, 이게 정말 참 안타까운 부분입니다. 네, 이러한 부분이.
제가 항상 드리고 싶은 얘기는 그겁니다. 마음을 잘 써야 어, 내 운명이 어, 어떻게 갈릴지 좌우가 되는데, 지금 당장 현실만, 지금만, 지금 뭐 내가 어, 권력을 쥐고 힘이 있으니 어, 내 뜻대로, 내 생각대로, 내 맘대로 할 거야, 난 몰라, 이런 식으로 가버리면 어, 그것은 음, 두 갈래 길 중에 안 좋은 갈래길로 갈 수밖에 없는 거겠죠. 네. 하여튼 뭐 오늘 어, 이렇게 영상을 마치고요. 어, 저도 이제 또 새벽에 또 산기도를 좀 가야 됩니다. 어, 그래서 좀 일찍 어, 자리에 좀 들어야 되기 때문에 어, 오늘 이진숙 방통위원장님 어, 위로 방송 겸, 음, 그리고 또 앞날에 대한 어, 그런 어떤 예언이라든지 추론이라든지 어, 또 감정이라든지 이런 부분을 좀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 네. 어, 이분이 정당하게 어, 정도로 어, 길을 가시다가 지금 이런 어이없는 어, 이런 정말 뭐 말도 안 되는 이런 상황에서 면직이 되는 이런 부분이었기 때문에 이분의 운기를 보면은 음, 좀 앞으로의 일이 어느 정도 어, 가늠해 볼 수 있지 않을까, 어, 감정을 해서 추론을 해볼 수 있지 않을까, 어, 그런 마음에 이렇게 영상을 켰습니다. 어, 상당히 어, 큰 일을 하실 팔자고, 어, 또 상당히 또 어, 명예가 어, 드높아질 수 있는 어, 그런 운기이기 때문에 저는 희망이 있다라고 봅니다. 네. 하여튼 뭐 오늘 영상은 이렇게 마치도록 하고, 기운 내시고 힘내시고 어, 또 좋은 새로운 어, 끝이라 생각할 때 새로운 길이 열리니 어, 그 길을 위해서 어, 또 준비를 하시고 항상 경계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이 큰 사람이 되면 될수록 가장 조심해야 되고 가장 신경 써야 되는 부분이 경계해야 됩니다. 네. 그렇지 않으면은 어, 이 엄청난 어, 그런 일들이 몰려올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지금 그거를 하지 못하고 있는 어, 이재명 같은 경우는 어, 나중에 음, 곧 그 판가름이 나겠죠. 어, 요렇게 말씀을 드리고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하여튼 다들 편안하신 잠자리 되십시오. 감사하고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